안녕하십니까. 감출 수 없는 운명 일곱 번째, 오늘은 학업운이 너무나 떨어진 남자의 사주를 가지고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먼저 사연을 듣고 사주 속에 들어있는 감출 수 없는 운명이 어떤 것인지 여러분과 같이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날 여자분께서 상담 예약을 하십니다. 그리고 다음날 정해진 시간에 상담을 오셨네요. 앉으시고 제가 여쭙습니다. 어쩐 일로 상담을 오셨는지요? 하고 여쭤봤더니 그 여자분께서 우물쭈물 하시다가 제 아들인데요. 아들 학업운이 어떤지 알아보려고 왔습니다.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자, 이 사주가 상담 오신 분 아드님 사주팔자가 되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동영상을 멈추고 이 사주에 들어있는 운명이 어떤 것인지 한번 나름대로 판단해 보는 것도 공부가 되겠습니다. 저는 이 사주를 풀어보고 사모님께, 상담 오신 사모님께 말씀드립니다. 사모님, 죄송한데요. 아드님은 공부보담도 여자 조심을 정말 해야 됩니다. 그리고 가만히 앉아서 공부를 하는 스타일이 못 됩니다. 그리고 자칫하면 여자로 인해서 가출도 할 수 있는 사주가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상담 오신 여자분께서 갑자기 울음을 터뜨리십니다. 그리고 한참 후에 저한테 말씀하십니다. 선생님, 죄송합니다. 제 아들이 실은 가출해가지고 지금 몇 달째 소식이 없어가지고 도대체 어디 있는지도 궁금하고 얘가 정상적으로 학교를 졸업할 수가 있는지 정상적인 생활을 할 수 있는지를 알고 싶어서 왔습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자, 그러면은 이 사주 속에 들어있는 운명이 어떤 운명이길래 제가 이런 통변을 했는지 여러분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사주가 의뢰주신 분 아드님 사주가 되겠습니다. 자, 이 사주 안에 어떤 운명이 숨어 있길래 제가 그런 통변을 했는지 여러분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오년, 임인월, 무신일, 계축시에 태어나신 남자입니다. 임오년생이면 2002년생이죠. 그러면 17살, 고등학교 1학년이네요. 그죠? 예. 자, 사주를 파악하기 위해서 오행의 분포를 한번 보자고요. 본인은 무토 큰 흙으로 태어났네요. 자, 연간의 임수는 큰 물, 여기 임수도 큰 물이죠. 오화 작은 불, 임목은 큰 나무, 신금은 큰 쇠, 계수는 작은 물, 축토는 작은 흙, 이렇게 되어 있네요. 오행은 뭐 빠진 거 없이 다 보이는 걸로 보이죠. 그리고 사주에 큰 물, 작은 물 해야 좀 물기운이 상당히 좀 많은 그런 오행의 분포로 보이겠네요. 자, 육친도 한번 보자고요. 육친. 자, 임수는 내가 극하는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재. 그러면 이 임수도 편재가 되겠죠. 오화는 나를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인. 임목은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관. 신금은 내가 생해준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식신. 계수는 내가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다르니까 정재. 축토 나와 같은 오행 음양이 다르니까 겁재. 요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사주에 물기운인 편재하고 정재가 상당히 좀 강하게 자리 잡고 있네요. 그죠? 오행의 분포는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자, 사주를 더 깊이 한번 들어볼까요? 무토가 인월에 태어났네요. 초봄에 태어나서 신령을 했네요. 나무의 계절이기 때문에. 자, 무토의 내편을 한번 찾아볼까요? 사주 강약을 알기 위해서. 내편이라는 같은 흙이나 아니면 불, 화생토해주는 불이 내편이 되겠습니다. 그죠? 자, 흙을 먼저 찾아볼까요? 흙은 쭉 보니까 축토 조그만 흙이 나한테 힘을 보태고 있네요. 그리고는 나와 있는 건 없지만은 지장간, 신금안에 무토, 임목안에 무토, 그 다음에 오한의 기토가 힘을 조금씩 보태고 있네요.
그 다음에 불이죠. 불은 어디가 있나요? 오화. 불이 나한테 힘을 보태고 있고, 나머지 나와 있는 오화 위에는 없고, 인중의 병화가 힘을 보태고 있지만 얼마나 보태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정도로 내 편이 있는데 남의 편은 계수, 큰 쇠, 신금, 임목, 임수, 임수, 호수같이 큰 물. 내 힘을 빼놓은 오행이 상당히 더 많아요. 그래서 사주가 많이 약해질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더 깊이 한번 보자고요. 나에게 힘을 주는 오화, 오화의 질을 한번 보자고요. 한눈에 봐도 큰 물, 호수같이 큰 물, 임수, 임수가 쏟아져 내리니 사주 전체가 물기운에 점령당해 있는데 이 오화 정도는, 촛불 정도는 한 방에 꺼져버렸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내 편이 하나를 잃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임목안의 병화는 이 임수가 쏟아지다 보니까 이 임목이 졌다 보니까 이 병화도 힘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이 축토 역시 흙탕물이 될 정도로 좀 약하다 보니까 나한테 힘을 보태기는 좀 약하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주가 신약한 사주가 됐네요. 신약한 사주. 그죠? 이렇게 신약하게 된 이유가 가장 큰 원인이 큰 물, 큰 물, 작은 물, 이 물이 상당히 많아요. 임수, 임수, 계수, 축중의 계수, 신금안의 임수까지 물이 상당히 많은 게 이게 병이 됐네요. 그죠? 그래서 신약한 사주이다 보니까 제가 다른 강의에서도 얘기했지만은 공부를 일단 좀 하려면은 사주가 강하고 봐야 되는데 사주가 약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다 보니 공부에는 상당히 불리한 사주가 됐는데 특히 오화가 꺼졌어요. 인중의 병화도. 이게 인수다는 얘기죠. 인수. 인수는 학생에게 공부성이라는 얘기예요. 공부성. 약한 사주에 인성이 꺼이다 보니까 공부성까지 꺼이다 보니까 학업에 매우 불리함이 있다는 얘기죠. 근데 사주에 보니까 임수 큰 물, 큰 물, 계수, 작은 물, 축중의 계수, 그 다음에 신금안의 임수, 물이 상당히 많다는 얘기예요. 이게 물이 뭐죠? 재성이라는 얘기죠. 정재, 편재가 혼잡돼 있고, 이게 남자한테는 뭐죠? 여자가 되죠. 여자 또는 재물도 되지만은 여자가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제가 이 사주를 보고 상당히 눈에 거스린 게 사주의 병도 되지만은 편재 혼잡이 돼 있고 상당히 물기운이 강해서 나한테 무토일간에 상당히 위협을 가하고 있으니 요게 여자니까 여자 조심을 하라는 말씀을 일성으로 드렸다는 얘기죠.
특히 이 공부성이 떨어진 사주에서 이런 재성이 강하게 자리 잡고 있어서 여자 조심을 얘기했고, 두 번째는 이 역마성을 봤습니다. 이 역마가 나한테 힘을 보태는 게 아니라 흉신으로 자리 잡고 있어요. 기신이죠, 기신. 그래서 역마의 나쁜 작용이 나타난다는 얘기죠. 역마라는 거는 변동, 변화, 이동수 이런 거를 뜻한다는 얘기죠. 공부하는 학생이 진득하니 공부를 앉아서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상당히 돌아다니는 걸 좋아하고 그러다 보니까 공부에 상당히 지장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상당히 진등에 앉아가지고 공부를 못하겠습니다라는 통변을 또 드렸던 게 이 역마성을 보고 말씀드렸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런 사주가 자칫하면은 가출로 이어진다는 얘기죠. 그리고 사주가 이렇게 사주의 재성이 이렇게 많고 하다 보면 학생, 특히 학생들, 남자에게 재성이 강한 사주, 성인이 돼서도 마찬가지죠. 이게 바로 도화성의 좀 기운을 가지고 있어요. 남자한테는 재성이 유흥 뭐 이런 쪽으로. 그러면 학생한테는 뭔가요? 이게 노는데 정신이 팔린다는 얘기예요. 한눈 팔게 된다는 얘기죠. 그러니 이 모양새가 이게 재성이 이렇게 강하다 보니까 도화성이라는 얘기예요. 한눈 팔다, 노는데 신경 쓴다, 여자하고 재성이죠. 그래서 여자 조심하라는 말씀을 드렸다는 얘기죠. 이렇게 사주가 강하면 모르는데 약한 사주에 만약에 운기에서 재성이 찾아오잖아요. 다른 사주를 말씀드립니다. 학생 때 재성이 약한 사주에서 재성이 찾아오면 이러한 일이 벌어져요. 노는데 신경이 팔려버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운에 학업이 안 돼요. 약한 사주가. 특히 이렇게 사주에 재성이 강한 사주들은 바로 도화성이 강한 걸로 봐서 특히나 이렇게 노는데 한눈을 팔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사주가 학업에 상당히 불리함이 있어요. 이 재성이 강해서 이게 도화성이다. 도화성이다 보니까 노는데 신경 쓴다. 인성이 깨졌다. 그리고 역마성이 발달하다 보니까 한 곳에 집중을 못하고 자꾸 변동 변화를 갖고 움직임이 많다. 이런 걸 종합해 봤을 때 학업운이 많이 떨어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러한 사주들이 왔을 때 이제 이 어머니가 물어봤다는 얘기죠. 학업을 계속할 수 있느냐. 매우 학업에는 불리한 사주가 맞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상담을 할 때 답변을 드리고 싶어요. 이게 재성은 아까 도화성을 가지고 있다 했죠. 그래서 이 학생의 학업을 종목을 갖다가 도화성으로 가버리면 된다는 얘기죠. 무슨 얘기냐? 학업도 예체능, 그 다음에 방송, 연예 등에 관련된 그 공부를 하게 만들면 된다는 얘기예요. 자기 적성에 맞게. 이 재성이 게 도화성을 가지고 있고 학업 일반 공부는 깨졌고 그러면 바로 도화성으로 가야죠. 그래서 이런 도화성을 가진 직업을 갖게 해가지고 그쪽 공부로 집중시키면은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예체능, 방송, 연예 등 그 도화성과 관련된 공부를 하게 하면은 가능하다는 얘기죠. 28살부터 그래도 학업운이 들어오고 이렇게 본인에게 힘을 보태는 운기가 들어오니까 이런 쪽으로 학업 공부할 때 밀어주면은 좋겠네요. 자기 적성에 맞게끔. 그러면 학업이 원만하게 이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는 얘기죠. 이렇게 상담을 해드렸던 내용입니다. 아셨죠? 자, 오늘은 학업이 상당히 떨어진 남자아이 사주를 가지고 그 속에 들어있는 운명을 여러분과 같이 한번 꺼내봤습니다. 여러분도 나름대로 한번 꺼내보셨나 모르겠네요. 자, 오늘 사주 공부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